새로운 국민의힘이 제시하는 정책 대안. 어젯밤 267명의 목숨이 암초 위에 갇혔습니다. 제주를 떠나 목포로 향하던 여객선이 좌초된 끔찍한 사고. 모두가 절망에 빠진 그 순간 진짜 목소리를 낸 정당은 따로 있었습니다. 사고 직후 여당은 SNS를 통해 신속 구조와 총력 대응을 외쳤습니다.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알리며 늘 하던 말을 반복했죠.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. 바로 그때 제1야당 박성훈 수석 대변인이 모두가 놓치고 있던 핵심을 짚었습니다. 탑승객 전원 구조는 당연한 과제. 하지만 거친 파도 속 구조대원의 안전 확보 역시 반드시 고려되어야 한다. 그저 보여주기식 걱정이 아닌 현장의 어려움까지 꿰뚫어 본 것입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타협할 수 없다는 제1야당의 원칙. 이것이 바로 위기 상황에서 빛나는 진짜 책임 정치입니다. 탑승객 267명과 구조대원 모두의 무사 귀환을 기원합니다. 제1야당의 책임감 있는 목소리가 더 널리 퍼지도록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